안녕하세요. 세명대학교 회계세무학과 교수 전홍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 세명대학교 회계세무학과는 기존의 글로벌 경영학부에서 독립된 신설학과로서 보다 전문성 있고 체계적인 교육 커리큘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공인회계사, 세무사, 경영지도사 등의 최적화된 교육 프로그램은 물론 7급 및 9급 세무직 공무원, 회계직 공무원, 세무회계직 경찰 공무원 등의 시험 준비에 부족함 없는 다양한 교과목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기관 및 일반 기업체 회계 및 재경 담당자 양성을 위해 전산세무, ERP 정보관리사 등의 전문적이고 실용성 있는 자격증 대비 프로그램은 물론 다양한 자격증 관련 동아리를 운영함으로써 교수자와 학생 간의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회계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세명대학교 회계세무학과는 회계 전문가 양성을 위해 국제회계기준을 비롯한 일반 기업회계기준 등 다양한 이론 교육은 물론 현장 실습 교육과 회계 실무 체험 등 올바른 직업관을 갖추기 위한 기본 소양 과정을 바탕으로 졸업생들이 갖추어야 할 실무 능력을 함양함으로써 유능한 회계세무 실무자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계세무학과에서 회계 및 세무를 전공하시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회계 전문가, 금융기관 취업 등의 여러 진로 선택이 가능해지며 또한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능력이 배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4학년에 재학 중인 18학번 이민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회계세무학과에 입학하게 되어 취득하실 수 있는 전공 자격증은 공인회계사, 세무사, 미국 공인회계사, 7급 9급 세무회계직 공무원, 경영지도사, 원가분석사, 전산회계운용사, 전산세무, 재경관리사 등 많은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격증은 본인의 학습 능력에 따라 재학 중에도 취득할 수 있으며 자격증을 취득하신다면 회계세무직 공무원, 감사직 공무원, 공인회계사, 세무사, 금융기관 및 공기업의 회계 및 재무팀에 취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세명대학교 회계세무학과를 선택해야 하는가? 회계학에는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재무회계, 관리회계, 세무회계, 회계감사 등의 세부적인 범주로 구분되고 이러한 관련 분야에 정통하신 네 분의 교수님들이 각 학생들과의 멘토링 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진로를 설계하고 목표를 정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게끔 회계세무 전공만의 뚜렷한 비전을 가지고 교육 및 연구에 임하고 계십니다.
저희 회계세무학과는 방과 후 및 방학 중에도 교수자와 학생 간의 tutoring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학생들의 취업 경쟁력 강화 및 다양한 자격 수업 준비를 위해 교수님들께서 직접 학생들의 경력을 관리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어학전수 관리를 포함한 꾸준한 자기개발 프로그램이 있으며 취업 설명회 및 다양한 공모전에도 교수님들과의 멘토, 멘티 협업을 통해 참여하고 있습니다.
교수자의 궁극적인 목적은 학생들과 진정으로 호흡하고 학생들에게 진실되고 참된 지식을 전달해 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떠한 방식으로 다가가야 하는지를 그간의 경험을 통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맹목적인 지식의 전달이 아닌 학생들이 진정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실타래를 하나하나 풀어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칫 딱딱해질 수 있는 회계학 수업을 학생들이 원하는 실무형 지식을 통해 그리고 정량적인 수업보다는 정성적인 수업 방식을 통해 소통한다는 것이 세명대학교 회계세무학과만의 독창성이라 자부합니다. 세명대학교 회계세무학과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